네, 반갑습니다. 임수빈의 꿈쓰기 스쿨입니다. 네, 우리는 꿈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꿈을 살아가는 아주 놀랍고도 천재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꿈의 대로를 구축하고 그 안에 원리들을 깨달아서 아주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사람들. 첫 번째 원리, 꿈을 구하고 꿈을 꾸는 사람이 되십시오. 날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두 번째, 생각을 열어야 합니다. 생각이 닫혀있으면 안 됩니다. 네. 자, 저는 생각이 닫혀있을 때는 몰랐는데, 네, 생각이 열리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천국을 살지 지옥을 살지는 내가 정하는 것이다. 자, 천국과 지옥은 어디 있나요? 자, 제가 사각형을 하나 그렸습니다. 뭘까요, 이게? 네, 내 마음입니다. 자, 내 마음 안에 천국과 지옥이 공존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쉽죠? 네. 자, 생각이 닫히면, 닫혀있으면 지옥을 사는 겁니다. 생각이 열리면 천국을 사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이지하면서도 정말 중요한 문제. 당신은 천국을 살고 있는가? 당신은 지옥을 살고 있는가? 지옥은 다른 말로 보면요. 자, 우물이 있는데요. 물이 없는 것. 네. 자, 우물이 있는데 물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 천국은요, 물이 넘쳐 흐릅니다. 샘솟습니다. 지옥은요, 물이 없습니다. 이 물을 꿈이라고 해볼까요? 꿈. 깨달음. 생각이 닫혀 있으면, 생각이 닫힌 사람은 꿈을 구하지 못한, 꿈을 꾸지 못합니다. 꿈이 없습니다. 지옥을 사는 겁니다. 그냥 살아가지만 뭐 먹고 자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지옥입니다. 그러나 생각이 열린 사람은 깨달음, 꿈이 계속 넘쳐 흐릅니다. 계속 넘쳐 흐릅니다. 그게 바로 제가 계속 말하는 꿈을 살아가는 사람, 꿈을 구하고 꿈을 꾸는 사람, 생각을 열어라, 믿음을 가져라. 천국을 살지 지옥을 살지는 내가 정하는 것이다.
천국과 지옥이 저 멀리 이상적인 나라 같나요? 아닙니다. 당신 안에, 내 마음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저는 천국을 선택합니다. 생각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열리면 그냥 자연스럽게 천국을 살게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생각이 열린 사람은 천국, 생각이 닫힌 사람은 지옥입니다. 이게 바로 꿈을 구하고 꿈을 꾸는 사람입니다. 내 마음이라는 우물 안에 물이라는 꿈과 깨달음, 내 재능, 내 경험, 내 가치와 값어치, 내 달란트, 내 아이템들이 날마다 솟구쳐 오르기, 오르도록. 그게 바로 천국을 사는 생각이 열린 사람입니다. 깨달으십시오. 그리고 천국을 살아가십시오. 그게 바로 꿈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축복합니다.